자, 36번 보세요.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올 거야, 얘들아. 근데 그림이 있어 나오는 것도 있고 그림이 지금처럼 없는데 나오는 문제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할 거냐? 여기 개념을 좀 살짝 좀 얹겠습니다. 자, 우리가 결국에는 지금 보자. 여기 있다. 요거. 요거. 그치? 이거 다 수열이잖아. 그치? 이거 다 수열이야, 수열. 수열이지. 자, 한 얘기 잘 들어. 여기서 결국에 AN하고 BN을 찾아야 되거든요. 찾아야 되잖아. 그래서 찾는 방법이, 이 수열을 찾는 방법이 n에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고 떼대땡땡 해서 야, 그래서 AN이 얼마야? 찾는 거. 실제로 대입해서 규칙을 찾는 거. 그 방법을 쓰는 거랑 그 다음에 바로 이 차이를 알아야 돼. 바로 얼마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1, 2, 3을 넣고서 규칙을 통해서 AN을 발견해야 되는 그런 문제인지 아니면은 바로 AN을 주어진 식조건을 통해서 바로 다이렉트로 뽑아낼 수 있는 문제인지 그걸 알아내셔야 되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거는 1, 2, 3을 넣어서 규칙을 일일이 좀 확인을 해봐야 돼? 아니면 바로 AN이 뭐다? 라고 찾을 수 있어. 어떤 거야? 밑에 거야. 왜? 아까 말했지? 보통 이거의 구분 지점은 얘는 그래프가 있으면 n에다 1 넣었을 때 그래프 따로, n에다 2 넣었을 때 그래프를 따로 다 그려가면서 규칙을 확인할 수가 없어. 그치? 그러니까 그래프가 있다 없는 대로 아니라 이거 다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그래프가 있을 시에는 무조건 일반항 바로 뽑아내십시오. 그치? 쌤이 자연수 넣는 거 좋아한다고 해서 여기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어서 규칙 찾는 거는 여기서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알겠지? 자, 그래서 뭐 그림을 살짝 얹으면은 우리 지금 요거 무리함수지? 오랜만이라서 또 까먹으면 안 되는데. 자, 시작점이란 말 오랜만에 기억나십니까? 얘 몇 콤마 몇에서 그래프가 시작해? 마일 콤마 0이야, 그지? 마일 콤마 0 시작하고 여기 양수고 여기 양수지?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었지. 그치? 이게 말하는 루트 x 플러스 1. 그러니까 문제가 그래프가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안 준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그리면 돼. 그 다음에 여기 x는 n이라는 직선이 있어. n은 자연수잖아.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에 있어야겠지? 자, 그때 그래프랑 x는 n이 만나는 점 an, 그 다음에 x축과 만나는 점 bn, 여기가 bn이네. 요 상태인 겁니다.
맞죠? 자, 그랬을 때 앞에 거 AN, BN이야. 그치? 이게 AN, BN입니다. 선분의 길이. 쌤, 그럼 AN 플러스 1, N 플러스 1 이거 그림 그려야 되지 않아요? 아니라고요. AN, BN 찾아놓으면 이거는 N 자리에 N 플러스 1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라고요. 그치? 일일이 대입하는 거 아니시라고요. 자, 그럼 이거는 식 만들어야지. 여러분들 x에다가 n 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값. 그래서 여기는 n, 얼마야? 루트에 n 플러스 1이고 요 점의 좌표는 x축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냥 n, 0이야. 그래서 요 보라색 요 길이 얼마 얘들아? 요 점의 y에서 요 점의 y를 뺀 그냥 루트에 n 플러스 1이지. 끝났습니다. 그래서 요게 뭐라 쓰면 돼? 이게 an, bn. 그럼 그 앞에 있는 요 놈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an 플러스 1, bn 플러스 1이라 해서 루트에 n자리에 n 플러스 1 넣으시면 돼. 그럼 이제 평범한 대 평범한, 무한대 빼기 무한대 문제지? 무슨 화?
2,
유리화. 어디에 유리화?
3,
분자의 유리화. 그치? 이게 분자잖아. 분모는 1이니까 분자 유리화해서 무조건 무슨 꼴로 고쳐야 돼? 무슨 분의 무슨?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고치셔야 돼. 그치? 수열의 극한 얘들아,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아니고서는 계산을 못해요. 그치? 그거 생각하시면 돼. 자, 해서 이렇게 정리만 하고 넘어갈게요. 혹시 여기까지 왔는데 산수가 안 돼서 질문한 거라고 하면은 말씀을 주셔야 돼. 저는 일단 넘어갑니다.